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88장 찬양합니다. 찬송 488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욥기 31장 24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31장 24절부터 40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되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 장막 사람들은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뇨 하지 아니하였는가? 실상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 주었노라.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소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내 걸음의 수효를 그에게 알리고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고 욥의 말이 그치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 아래 참 평강을 누리는 복 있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김미코 권사님 발인 예배가 잠시 후 5시, 오전 5시 50분에 드리겠습니다. 교회에서는 예배가 마치는 대로 바로 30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제 우리 송지우기 위해서 기도했는데 명확하게 뇌수막염이다 이렇게 판정을 못 내리고 한 이틀 정도 더 좀 지켜보면서 치료를 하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제가 나이 40이 다 돼서 뇌수막염을 앓은 적이 있어요. 어린이들만 걸린다는. 근데 정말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거든요. 우리 지우기가 지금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저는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잘 치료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욥의 마지막 말이에요. 우리가 쭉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그 변호사가 최후 변론을 하는, 혹은 이제 이 그 고발당한 사람이 최후 진술을 하는 듯한 이제 그러한 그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욥은 어제 말씀 보면 하나님을 자신이 경외했고 또 가난한 사람들, 또 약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을 외면하지 않고 내가 도와주었다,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욥은 소망을 물질에 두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소망을 하나님께 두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소망을 물질에 두는 사람은 그 물질을 나누거나 나보다 좀 부족한 사람, 어려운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물질이 소망이니까. 우리네 그 속담에 있는 사람이 더하다, 이제 이런 표현들 우리 많이 하는데, 하여튼 가지면 가질수록 만족하지 못하고 나누지 못하는 거거든요. 근데 욥은 이 물질의 소망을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의 종들에게까지도 선택할 수 있었던 그러한 그 모습입니다.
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우상숭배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았어요. 마음속으로도 우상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이제 욥은 그렇게 고백을 하죠. 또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불행한 일을 당했을 때에 마음으로도 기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마음으로도. 보통 나를 미워하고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면 겉으로는 아이고 어떡해 라고 말해도 속으로는 아이고 고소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욥은 마음으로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자기를 미워하는 자들이 죽기를 구하는 말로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재산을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자기 집에 머무는, 그러니까 자기 종들이 고기를 풍족하게 먹지 않지 않았다. 그러니까 풍족하게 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집에 있는 종들이 부족함 없이 잘 그 종들을 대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나그네들까지도, 잠잘 곳이 없는 나그네까지도 그렇게 욥은 선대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욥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켰고 공동체에 필요한 덕목을 어기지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욥은 자신의 잘못이 있을 때에 그것을 억지로 감추거나 숨기려 하지 않았다 이야기합니다. 다 솔직하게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용서를 빌었다는 겁니다. 쉬운 일이 아니죠. 당대 최고의 부자였던 사람이 특히나 이 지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가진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잘못을 시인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근데 욥은 그것을 감추거나 숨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 솔직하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또 친구들의 주장처럼 자신의 잘못을 거짓으로 변명하거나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은 이 욥의 진실과 결백을 믿어 주었어야 돼요. 욥은 누군가 자신의 죄를 찾아내서 고소장을 쓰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기꺼이 수용하겠다는 겁니다. 누군가 내 잘못을 찾아서 고소장을 쓴다 그러면 좋아, 제발 좀 써줘. 왜 그렇습니까? 고소장을 씀으로 인해서 욥의 죄 없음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이에요.
마치 우리 금요일 날 이 바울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따라가고 있는데, 바울이 가이사랴 총독부로 끌려갔던 것은 끌려감으로 인해서 오히려 총독들로부터 바울의 죄 없음이 드러난 거잖아요. 조사하면 할수록 바울의 죄가 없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욥에게도 누군가 욥의 잘못을 발견하여 고소장을 쓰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아우 제발 좀 써줘. 이 욥이 계속해서 힘들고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욥이 괴로운 이유는 나는 잘못이 없는데, 잘못한 것이 없는 것 같은데 고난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하는, 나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못이 없는데, 죄가 없는데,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바가 없는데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고난의 이유는 나의 잘못 때문일 텐데 하나님 제발 좀 나의 죄악을 좀 알려주십시오. 지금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 고소장을 쓴다는 사람이 있으면 제발 그렇게 해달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욥은 자신의 무죄는, 죄 없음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땅도 안다는 겁니다. 자연도 안다는 거예요. 이 잘못을 땅이 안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사람은 이렇게 그냥 당신의 눈만 내가 가리면 내가 뭘 하도 내 잘못을 가릴 수가 있지만 땅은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자연을 우리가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욥은 자신의 이 삶이, 자신의 이 모든 그 행동들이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 자기는 부족함이 없었다, 죄가 없었다라고 아주 강력하게 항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욥의 고백을 통해서 이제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 죄 없는 자가 누가 있겠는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서 욥이 참 경솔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런 차원으로 보지 말고 오늘 이 본문에 욥이 고백하는 것을 우리는 좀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물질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나눌 수 있는 거예요. 또한 두 번째로는 우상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 섬기시길 바랍니다. 물질이 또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또 세상에 우리의 권력과 명예가 우상이 될 수 있거든요. 우상이 아닌 하나님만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나를 미워하는 자의 불행을 기뻐하지 않는 마음으로도 입술로도 범죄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나그네를 비롯한 불행한 이들을 선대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잘못이 있을 때 감추거나 숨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그 시선을 내가 늘 받고 있다라고 하는 그 마음 가지고, 그 신앙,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다면 욥이 주님으로부터 칭찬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칭찬받고 인정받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욥의 마지막 항변, 변론, 해명을 통하여서 참 욥은 하나님 앞에 당당했던 사람이구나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죄된 우리의 삶이지만, 우리의 모습이지만 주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우리의 그 모든 욕심들을 내려놓고 겸손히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을 우리의 가난한 이웃들, 어려운 이웃들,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과 함께 나눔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임을 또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김익호 권사님 마지막 발인 예배를 앞두고 있습니다. 남은 장례 절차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천국의 소망을 품으며 또 온 식구들이 또 성도들이 한 마음 하나 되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지욱이 주님 붙들어 주옵시고 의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필요와 적절하게 치료되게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